삼성 외장하드와 캐논 인스픽 에스투를 활용해 사진 인화하는 완벽 가이드입니다. 외장하드에 사진을 보관하고 인스픽 에스투로 간편하게 인화하세요. 인화지 꿀조합까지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캐논 인스픽 S2 프리즘 화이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인화지 칠십 매를 포함하여 사진 생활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사 위입니다. 캐논 인스픽 P2 포토프린터 라이트블루 세트. 휴대성과 편리함을 갖춘 포토프린터와 인화지 육십 매, 그리고 스타일리시한 케이스까지. 지금 바로 이 특별한 구성을 십팔만 사천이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캐논 인스픽 에스투와 완벽 호환되는 즉석 포토프린터 인화지 이십 매를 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소중한 순간들을 선명하게 간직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캐논 인스픽 S2 프리즘 화이트와 인화지 오십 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선명한 사진 인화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이십구만 삼천백칠십 원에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캐논 인스픽 P2 포토프린터 로즈골드 세트. 간편하게 사진을 출력하고 특별한 순간을 바로 간직하세요. 휴대성 좋은 디자인의 인화지 육십 매와 케이스까지. 지금 바로.